안녕하세요. 코오롱모터스 미니 대구 전시장 배성우 주임입니다. 미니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 브랜드입니다. 그 어떤 브랜드랑 비교해도 미니의 정체성, 헤리티지는 가히 세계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대중들의 사랑을 많이 받는 유명인들 중에서도 미니를 선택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분야에서 미니를 사랑한 유명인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이 잘 아시는 비틀즈의 존 레논은 천구백육십사 년에 면허증조차 없는 상태에서도 미니를 구매했고, 같은 멤버였던 폴 맥카트니와 조지 해리슨은 쿠퍼 S 모델을 소유했습니다. 세계적인 기타리스트였던 에릭 클랩튼은 조지 해리슨에게 빌린 미니를 삼 년이 지난 후에야 돌려주었다는 일화는 화제가 되었었죠. 이렇듯 각자의 독창적인 영역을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들이 미니를 사랑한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미니스커트 다들 아시겠죠? 그 이름을 처음 사용했던 디자이너 메리 퀀트는 미니의 오너였기 때문에 미니에 대한 애정으로 자기가 디자인한 제품에 미니스커트란 이름을 달 정도로 애정이 가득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그 미니스커트란 게 짧은 치마의 느낌이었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는 미니가 작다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다고 보시면 되세요. 마찬가지로 패션 디자이너였던 폴 스미스도 본인의 시그니처 멀티 스트라이프로 외장을 꾸민 미니 컨셉 카를 만들 정도로 애정을 과시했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구십팔 년에는 영국에서 삼백 대 한정의 폴 스미스 블루 컬러 차량이 출시되기도 했습니다. 영국 왕실에서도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요. 엘리자베스 여왕이 직접 윈저성의 공원에서 드라이브를 하기도 했고, 해리 왕자랑 메리 마클의 결혼 당시에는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커스텀 제작된 삼 세대 미니가 공개가 되기도 했었죠. 제이씨더블유, 지금의 미니를 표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죠. 미니를 대중차 영역에서 fun drive의 영역으로 끌어올린 존 쿠퍼 또한 그 당시에는 대단한 유명인사였죠. 획기적인 경주용 차량을 제작하면서 포뮬러 원 팀을 이끌던 그도 미니의 잠재력을 증명하기 위해 직접 구입한 차량을 튜닝까지 해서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보여주며 현재의 제이씨더블유가 될 수 있게 되었죠. 사실 존 쿠퍼가 아무리 고성능 모델의 제작을 건의했다 한들 그때의 그 대단한 유명세가 없었다면 끝내 그 제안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유명인들의 미니 사랑은 많이 있었죠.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본인의 컨버터블 모델을 공개해서 타고 다녔던 전현무 씨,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굉장히 큰 화제가 됐었죠. 배우 임원희 씨도 방송에서 미니를 타는 모습으로 화제가 되기도 했었고요. 배우 성훈 씨 또한 쓰리도어 클럽맨의 오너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실제로 성훈 씨는 미니의 브랜드 홍보대사로 활동까지 했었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적으로 미니는 클래식 미니부터 지금까지 대중과 유명인을 막론하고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본인의 개성을 가장 확실히 표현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꾸준히 사랑받을 수 있었던 것은 아닐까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니가 궁금하시거나 견적, 시승이라든지 모든 부분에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코오롱모터스 미니 전시장을 방문하시거나 댓글에 링크를 통해서 제 링크입니다. 배성우 주임에게 연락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대구 전시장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전시장의 배성우 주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